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지면 좋겠다. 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지면 좋겠다. 서리풀 페스티벌 때문에 집주변이 지저분했어. 서리풀 페스티벌 하는 날 비가 온대. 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지면 좋겠다. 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지면 좋겠다. 나는 음악하는 사람도 아닌데 서리풀 페스티벌 때문에 집 주변이 지저분했어. 서리풀 페스티벌이 없어지면 집 주변이 깨끗해질 거야. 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졌으면 좋겠다. 서리풀 페스티벌 때문에 집 주변이 지저분했어. 나는 음악하는 사람도 아닌데 라디오랑 TV에서 보면 듣지 못하러 페스티벌까지 가. 서리풀 페스티벌 없어졌으면 좋겠다.